안녕하세요. 여기는 용인시 기흥에 있는 산골 다육입니다. 자, 이곳은 산골 다육이고요. 어, 오늘은 어, 산골다육이 이게 핑크라울 되게 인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또 계속 문의가 있으시고 택배가 또 되냐는 물으시는 분도 있고 다시 한번 좀 소개 좀 시켜드리는데 또 라울을 좀 여러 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염좌도 좀 종류가 몇 개 있어요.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염좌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근데 너무 큰 아이들은 택배가 안 돼요. 특히 여기 호빗 우주복하고 이 민염좌, 이 대품 이 아이들은 오셔서 이제 찜하고 오셔야 되겠죠. 오셔, 꼭 전화해 보시고 오셔야 되니까 세일해 주실 거예요. 그 대신 세일을 해 주실 거니까 음, 그거는 이제 평소에 판매하시던 가격에서 이번엔 특가로 좀 세일을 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어, 특히나 이번 영상에는 우리 산골다육이 사장님이 또 이렇게 화분을 협찬해 주신 게 있어요. 그래서 그 화분 어, 나눔도 같이 나갑니다. 댓글 쓰셔야 돼요. 댓글 쓸 때 저는 또, 또 원하는 키워드가 있잖아요. 원하는 댓글. 저는 그거는 나중에 알려드릴 거예요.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laughs> 자, 먼저 우리, 우리 산골다육이 핑크라울 인기 되게 많았잖아요. 근데 이게 어, 밖에서 노숙을 하면서 이게 비를 너무 많이 맞았어요. 이게 봄에 비가 너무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노숙을 하면서 사실 이 아이도 이 색깔을 유지하고 이, 이 색깔을 했던 아이인데 색이 빠졌어요. 이렇게 조금. 음, 이 아이는 이제 하우스 안에 있었던 아이고 얘네들은 밖에서 노숙을 했던 아이들인데 색이 좀 빠졌어요, 예전보다. 그런다 하지만 또 가을이 되면은 다시 또 이런 색깔로 나올 아이들이에요. 걱정하지 마시고 핑크라울을 다시 한번 그때 또 못, 못 사시고 또 이렇게 안 드셨던 분들 다시 한번 택배 드리겠습니다. 이 핑크라울은 근데 어, 라울 이 특성상 이게 가지나 가지 잘림이 있거나 택배를 할 때 뭐 이게 잎이 떨어진다든가 그런 거는 좀 감안을 해 주셔야 돼요. 이게 가지들이 이렇게 중분만방으로 다 나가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이 정말 이 하, 가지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런 거는 감안해 주시고요. 아, 나는 정말 가지 하나 떨어지면 안 되고 잎장 하나 떨어지면 안 돼. 그러신 분은 택배 어, 뭐 신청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이 아이들은 그런 떨어짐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게, 이게, 음, 흙을 털다 보면 그럴 수도 있거든요. 오늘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핑크라울은요, 사이즈가, 아, 이게 가지까지는 안 할게요. 제가 한 이십 정도 되거든요. 사이즈가. 그러니까 이 분 사이즈가 한 십칠 센티미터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게 한 이십 정도 되는 아이가 핑크라울이 만 육천 원입니다. 만 육천 원. 저렴하죠, 이 정도면. 이런 거는 뭐 가지 잘림 할 거 없을 것 같이 너무 이뻐요. 그죠? 만 육천 원입니다. 만 육천 원. 이것도 이쪽에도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대품이에요. 진짜 대품인데 이게 제가 삼십 센티미터 샀는데 아, 삼십을 넘어서 이렇게 해서 한 사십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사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어. 그러니까 가로 사십, 세로, 아니 세로 사십, 여기는 삼십 몇 될 것 같아요. 삼십 몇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아이는 이제 하우스 안에 있다 보니까 색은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근데 이 아이 이거 아실 거예요. 이거 저 이거 십만 원에 파, 팔았던 건데 이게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두 개밖에 안 남아서 사장님이 그냥 세일해 주신다 그랬어요. 팔만 원에. 팔만 원에 딱 두 개밖에 없, 이 아이만 딱 두 개밖에 없어요. 더 이상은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핑크 라울이라고 말하지 않고 그냥 라울이라고 <laughs> 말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 아이도 이제 오래 묵으면은 색은, 색은 이뻐지기 나름이에요. 라울은 오래 묵었어. 근데 이 아이도 나무 이게 자 보시면 목대가 자 퍼렇지 않잖아요. 그만큼 이 아이도 오래된 아이예요. 이거 보세요. <laughs> 이 아이 진짜 이쁘다. 이쁘죠? 이것도 중분망당이에요. 사실 수형이 이 아이들은 진짜 다져지는, 요즘 조금 색깔이 많이 들은 아이잖아요. 중분망방이에요. 얘도 이십 넘어요. 이십삼.
얘는 이십오. 거의 그래요. 다. 아, 이거 뭐 다글다글 나온 거 보세요. 이십오. 거의 이십오라고 보시면 돼요. <gasps> 이거 보세요. 아, 이 안에 자구들이 거의 이십오 정도의 크기를 갖고 있어요. 얘도 진짜 대품 라울이죠. 얘도. 쟤는 왕대품, 왕대품이고 얘는 대품이에요. 그러니까 얘도 이만 오천 원짜리예요. 원래는 이만 오천 원인데 이만 원에 세일을 해주십니다. 괜찮죠, 얘도. 진짜 멋있는 데다가 심어놓으면 정말 멋질 아이입니다. 자, 라울금도 있습니다. 라울금, 라울금이 음, 좀 아이가 커요. 여기 라울금 아이들이 음, 뭐 십이? 얘는 십삼이고 십이. 아마 한 십, 평균 십이 정도 크기로 보시면 될 것 같아. 십이 정도 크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떤 거를 보여줘야 예쁜 라울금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아, 지금 색이 제 색깔이 잘 안 나오는데. 자, 라울금 안에도 바글바글바글 합니다. 엄청난 중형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라울금. 아우, 얘는 반반씩 돼 있어. 그죠? 라울금. 중형, 이게 원래 이만 원이었죠, 사장님? 어, 이만 원인데 요것도 세일해서 만 삼천 원에 사장님 말씀. 택배비만 내고 가져가세요. <laughs> 그냥 세일. 그냥, 그냥 우스갯소리 한 거고요.
어우, 라울금 이쁘네요.
세일해서. 이것도 이렇게 한 움큼 이렇게 큰 라울금입니다. 작은 아이가 아니고 만 삼천 원에 세일해드립니다. 자, 주세요. 자, 이번에 소개드릴 건데 이제 염좌를, 염좌 종류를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제일 먼저, 자, 이거, 이거 보이세요? 색 진짜 예쁘죠? 이거 보세요. 이 아이가 꽃 염좌금으로 유통이 되는 아이예요. 꽃 염좌금으로 유통이 되는데, 이것도 사장님도 분갈이도 해놓으신 것 같다, 이거. 원래는 만 육천 원에 파셨던 건데 만 사천 원에 세일을 해주십니다. 만 사천 원에 세일을. 정말 예쁩니다. 이 아이도 <laughs> 사장님 비를 맞춰가지고 색이 좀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밖에서 노숙을 하고 있다 보니 요즘에 비가 많이 와서 색이 좀 많이 빠졌어요.
뭐 사이즈는 얘도 뭐 한 이십 정도?
네, 이만 원.
높이가 어, 십오 정도? 이십, 이십에 십오 정도? 꽃 염좌금으로 유통되는 아이인데 만 육천 원인데 만 사천 원에 세일을 해주시고요. 이 아이는 미니 염좌금이에요. 이 아이도 이렇게 줄무늬들이 있고, 근데 입장이 이 아이보다는 작아요. 미니 염좌금. 이 아이는 만 원에 세일해 주십니다. 만 원. 수형이 훨씬 크죠. 얘보다도 나무 염좌가. 그 다음에 요건 미니 염좌인데, 요거는 원래 커요. 이렇게 중품 정도 되는데 삼만 원에 파시던 건데 요거는 이만 원에 요것도 세일해 주시고요. 여기는, 여기는 좀 중품에서 조금 더 크다고 할까? 지금 높이만도 삼십을 넘어요. 이렇게 제가 삼십 센티미터 촬영, 아이고, 높이만도 삼십을 넘거든요. 어, 뭐 넓이도 뭐 거의 삼십을 갖고 있죠. 근데 이것도 좀 종류가 좀 여러 가지예요. 근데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이게 이 아이 이 정도도 이렇게 하나만 보내도 택배비가 좀 많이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요게, 요게 조금 이 빨간색 라인을 갖고 있잖아요. 근데 얘는 노란 끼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뭐 노란 끼를 갖고 있는 염좌를 주십시오. 아니면 빨간 라인에 있는 염좌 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세, 종류가 삼만 원짜리도 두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거. 이렇게. 진짜 큰 제품인데요. 이거 눈독 들이시는 분이 되게 많았어요. 어, 미니 염좌예요. 미니 염좌. 이 수형을 보세요. 완전 나무죠, 나무. 예, 삼십 센티미터를 자, 뭐, 이, <laughs> 이렇습니다. 삼십 센티미터 잘 아니고, 뭐, 아, 일 미터? 일 미터 되겠죠? 일 미터.
네.
어, 거의 일 미터 될 것 같아요. 이 두께만 해도,
얘 같은 경우에는 내년 봄에 자라면,
음. 아, 이거 사장님이 꽃 핀 거 가져오셨다 그랬어.
그러니까 꽃을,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꽃, 꽃 피는 걸 보셨어요. 음, 팔 센티미터. 지금 목, 나무 목대만 지금 팔 센티미터를 가지고 있고요.
음.
사장님이 이게 꽃을 핀 거를, 아, 어, 보셨, 보셨던 아이예요. 꽃 피는.
어, 작년 봄에 꽃이 핀 거를 확인을 하시고 꽃이 피어 있는 걸 보셨으니까
응, 네. 근데 이 아이가 이십만 원인데 얼마, 얼마까지 해준다 그랬죠?
십오 번
시, 십오만 원? 어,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이에요. 요거는 단품이라서, 그리고 택배가 안 돼요. 택배가 안 돼서 오셔서, 그러니까, 근데 먼저 전화로 찜을 하시고, 어, 어, 뭐, 뭐, 예, 어, 뭐, 먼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셔야 합니다. 오셔서. 그렇지. 가장 좋은 방법은 먼저 찜을 하시고 내가 가지러 가겠습니다 하고, 그러면 내년 봄에는 염좌 꽃 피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거는, 음, 이렇게 엄청 큰 아이예요.
염좌가 사실 꽃 피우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요 정도 목둥이가 돼줘야, 어, 그래야,
이, 이, 그거 맞아요. 다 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어느 정도 목둥이가 되면. 자, 이 아이는 세일해서 십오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호빗 우주목이라고 하는데, 어, 호빗하고 또 달라요. 이게 좀, 이게, 어, 예를 들어서요. 요게 호빗이에요. 요게. 요게 호빗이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호빗 우주목이라서 조금 잎장이 <laughs> 우주목 같이 생긴 잎장들이 많아요. 이렇게. 더, 더 말라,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통으로 되어 있어요. 통으로, 통으로 이렇게. 이런 게 많아서 이걸 호빗 우주목이라고 하는데, 이 아이도 세일해서 십만 원이에요. 얘는, 얘도, 아, 얘도 지금 높이가 얼마 정도 될까요?
음, 높이는 한 대략 일 미터는 안 될 것 같고요.
일 미터는 좀 안 될 것 같아요. 어. 이 염좌보다는 조금 작아요, 높이는. 네.
얘는 대략 한
수형도, 어우, 이 가지도 되게, 음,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구십 센티미터?
지금 자가, 줄자가 있어야 되는데.
팔십, 팔십, 정확하게 팔십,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호빗 우주목, 이 아이도 십오만 원이었는데 십만 원에 세일해서 요거는 단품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이거 찜을 하시고, 요거는 가지러 오셔야 돼요.
요런 제품들은 가지러 오셔야 합니다.
음. 요거는 택배가 안 돼요. 요 두 아이만 택배가 안 되고, 어, 다른 아이들은 다 택배가 됩니다.
다른 제품들은 모두 가능합니다. 요거는 사실 샘플링식으로 보여드린 거니까 뭐 이렇게 사장님한테 문자 주셔갖고 캡처해서 요걸로 주-, 보내주세요 하시면,
응. 자, 그래서 라울과 염좌를 제가 또 특집으로 좀 보여드렸고요. 특히나 이제 또 영상 뒤에, 어, 우리 산골다육 사장님이 협찬해 주시는 화분이, 어, 중, 조금 큰 화분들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댓글로 받을 거예요. 댓글로 받는데 요번 댓글은, 어, 그냥 뭐 실방에 뭐 못 오셨더라도 제가 되면은 제가 추첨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번에는 실방에 못 오셨던 사람들은 제가 제의를 시켰는데, 어, 네.
음, 이번엔 다
만약에 연락 안 오면 제가 가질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연락을 꼭 주셔야 합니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장, 어, 방송을 보셔야 돼.
실방에 못 오신다 하시더라도 댓글을 다시고, 어, 방송을 보셔야죠.
오늘 데, 이번 댓글 키워드는 뭘로 할까요?
어, 이번 댓글 키워드는요, 산골다육이 사장님이 해주신 거기 때문에 산골 다육이를 써주시면 됩니다.
<laughs> 들어가야 됩니다. 네.
그러면 산골다육이 참 좋아요든 산골다육이 정말 가보고 싶어요든 무조건 산골다육이란 키워드가 들어가야지 가능하십니다.
어, 에, 산골 다육이. 네. 네. 그거 없으면은 그건 탈락이에요.
그래야지 응모가 되신 겁니다. 그렇지.
그렇죠? 그렇게 해서 그거는 또 화분 영상은 또 제가 뒤에 같이 붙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몇 그래서 댓글을 추첨을 받아서 이번에는 실방에 꼭 안 오시더라도
네, 이렇게.
네.
댓글 남겨주신 분들 중에, 근데 확인을 꼭 해주셔서 연락을 주셔야 합니다.
네. 그렇죠.
연락을 안 주시면 그건 저희가 다 수령하겠습니다.
음. 늦게 오, 늦게 오시면 안 됩니다.
네.
<laughs> 많이.
일정 기간 내에, 저희가 원하는 기간 내에 답장을 주시면 그때까지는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어. 네. 음. 네.
실방에 꼭 안 오셔도
많은 참여해 주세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번에 저희가 이제 구천 명이 다 돼서 이제 만 명이 다 돼가는데, 만 명대는 좀 더 큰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죠. 해야죠. 음. 요번엔 뭐 구천 명 이벤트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어.
구천 명.
자, 여기 화분 나눔 아이들입니다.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롱분인데 엄청 커요. 아이들이 엄청 크는데, 어, 총 다섯 분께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분께 삼 종이 갈 겁니다. 이게 뭐 횡꽃이긴 한데, 어, 횡꽃 협찬은 아니고요. 요거는 산골다육이 사장님이 협찬해 주신 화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구천 명 기념 화분 나눔 댓글로 참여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지금 이렇게 이제 농분 큰 아이들, 농분은 좀 아이들이 엄청 큰 아이들, 지금 얘가 옥상에 좀 있어서 가지고 먼지가 좀 있어요. 좀 닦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분도 심어놓은 게 진짜 이쁩니다. 이렇게 이것도 롱분인데요. 요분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튤립분 뭐지? 은 초롱꽃 같은 이렇게 아이들이 있는 화분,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다섯 분께 드릴 겁니다. 어, 요번 댓글 참여는, 어, 실방에 참여 안 하셔도 <laughs> 되는 걸로 이번에는 하겠습니다. 실방에 참여를 안 하셔도, 전에는 제가 실방에 참여하신 분에 한해서 했었는데 실방에 참여 안 하셔도, 어, 그 대신 빨리 이제, 어, 삼 종 세트를 주지 않으시면은 이제 무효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영상을 보시고, 제가 이거는 실방에서 추첨을 할지 아니면 그냥 영상으로 올릴지는, 어, 모르겠어요 아직. <laughs> 그래서 음, 댓글에 산골 다육이라는 말이 들어가도록, 키워드는 산골 다육이라는 말이 들어가도록 꼭 넣어주세요. 그것만 유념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